유두가 약간 꺼지는 함몰이 발생하는 경우도 가끔 생길 수가 있어요. 그리고 보형물이 있으시면은 보형물 손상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이... 안녕하십니까. 유방외과 전문의 이학민입니다. 오늘은 맘모톰을 해야 되는 경우에 있어서 굉장히 어려운 고난이의 그런 위험도가 높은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말씀을 드릴 거예요. 맘모톰의 부작용 중에 절대 일어나서는 안 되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피부 손상이에요. 어떤 경우에서 그러냐? 혹이 너무 피부에 가까운 데 있고 또 피하 지방층이 거의 없어 너무 마르셔서 피하 지방층이 거의 없으신 분들에 있어서는 혹이랑 피부랑 너무 가깝게 되면 잘못하면 이 맘모톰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혹을 진공으로 빨아들여서 잡아당기면서 칼로 윙 잘라내는 거거든요. 근데 피부에서 너무 가깝게 되면은 그러다가 피부 일부분이 같이 딸려 들어가면서 피부가 잘리게 됩니다. 그러면 구멍이 생겨버려요. 그런 경우가 가끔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너무 마르셔서 피하 지방층도 별로 없고 혹이 피부에 가깝게 있을 경우에서는 어, 맘모톰보다는 수술을 권유하는 의사들도 분명히 있어요. 음. 그런데 이거는 정말로 저도 피부에 가깝게 있는 혹을 맘모톰 할 때는 굉장히 아주 조심스럽게 접근을 합니다. 잘못하면 훅 잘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되는데 아주 고난이의 스킬을 요구하는 그런 시술이 됩니다. 그래서 피부에 너무 가깝게 있는 분들은 정말로 좀 조심해야 되고 어, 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경험이 많고 어, 잘 이런 것들을 컨트롤할 수 있는 고난이의 그런 스킬을 갖고 있는 그런 의사분한테 맘모톰 시술을 받는 게 좋고, 이게 너무 불안하다 그러면 정말로 수술밖에는 답이 없어요. 근데 수술을 하게 되면 또 흉터가 많이 남으니까 어, 참 딜레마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서는 좀 조심해야 된다. 두 번째는 유두에서 가까운 경우입니다. 보통 관내 유두종인 경우에서 또 이렇게 많이 생기는데 이 유두에서 가깝게 되면 또 함몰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게다가 혹이 크고 그러면 이거를 다 제거를 하게 되면 여기가 움푹 파이면서 푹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수술도 마찬가지예요. 원래 유두 근처에 있는 혹을 제거하는 수술을 받으면 유두가 약간 꺼지는 함몰이 발생하는 경우도 가끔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것도 사실 스킬입니다. 어, 물론 수술을 하면은 조금 어, 꺼짐이 움푹 들어가지 않게 완만하게 이렇게 해서 많이 티는 안 나게 해드릴 수는 있지만 맘모톰은 그럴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맘모톰을 할 때는 극히 조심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도 기술이에요. 그래서 그 기술이 있고 경험이 많으신 분들한테 이것도 받으셔야 되고요. 어, 유두 함몰만 있는 게 아니라 피부 함몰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피하 지방층이 별로 없으신 분들에서 더 종종 일어나요. 피부까지는 손상을 안 받았지만 가깝게 있거나 아니면 혹이 너무 크면은 그 부분이 없어지면은 고기가 움푹 들어가 보이게 되게 흉해요. 그래서 그런 게 생길 수도 있어요. 음. 그런데 이거는 사실 유방암 수술을 많이 해본 의사는 왜 함몰이 생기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알아요. 음. 근데 물론 맘모톰을 많이 해보신 분들도 잘 알아요. 왜 함몰이 생기는지. 그래서 그런 분들은 함몰이 안 생기게 또 잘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종종 경험이 많지 않으신 분들은 이게 좀 부담이 되거든요. 그런 케이스들은. 게다가 보형물까지, 유방 확대 수술을 해서 보형물까지 넣으신 분들은 유방 조직이 보형물 때문에 눌립니다. 그러면 더 빈 공간이 없기 때문에 더 하기가 어려워져요. 그리고 보형물이 있으시면은 또 하나 문제가 보형물 손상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이 바늘을 찌르면서 보형물을 푹 찌르면은 기껏 예쁘게 만들어 놓은 보형물이 터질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수술을 해라 라고 권유를 받는 분들도 있고, 어, 우리 병원에서는 못한다 이렇게 얘기를 들으시는 분들이 저한테 가끔 오세요. 그렇게 어려운 케이스라는 거를 확인이 됐고 수술을 권유받으신 분들은 어, 어렵다고 해서 맘모톰의 고난이도, 고위험군의 그런 경우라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맘모톰을 못하지는 않는다. 잘하는 의사, 스킬이 좋고 경험이 많은 의사한테 가셔서 하시면 충분히 맘모톰으로도 하실 수 있다는 거를 말씀드리기 위해 오늘 영상을 찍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됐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